만장일치로 가결됐습니다. 예.
시카고 한인상공회의소가 어제 임시이사회를 열고 찬성 십일 표, 기권 한 표로 염애희 씨를 회장 대행으로 선출했습니다.
어, 우리 사무총장님이 말씀하신 제 마음을 하겠습니다.
염 씨는 공직이었던 상공회의소의 회장 역할을 오는 십이월까지 맡게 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저는
이에 따라 이십 주년을 맞는 시카고 한인축제와 상공회의소 운영 정상화 등이 염 회장 대행의 주요 사업 과제가 됐습니다. 염 씨는 정관에 따른 원칙적인 운영으로 화합하는 상공회의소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열심히 이 회칙에 준해서 할 수 있도록 저는 지금 step by step으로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 용기에 맞게 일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어느 단체에 저희 이름이 올렸다면은 저는 제 에, 어, 직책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음, 그래 왔으니까
염애희 회장 대행은 글로벌 어린이재단 시카고 지회장, 미 중서부 전통예술인협회 이사장, 시카고 한인회 부이사장 등을 역임했고 현재 내셔널 가정간호센터 대표로 있습니다.
제가 주어진 여건에서 해야 되는
다음은 염애희 상공회의소 회장 대행과의 인터뷰입니다.
일단 저의 목적은 상공회의소를 바로 잡아보자. 그리고 여지껏 큰 행사를 많이 했는데 왜 이게 돈이 남지 않는가. 그리고 왜 자꾸 빚을 져야 되는지. 지금부터는 아주 깨끗한 회계 처리를 해서 투명하게, 그리고 지금 많은 사람이 파별이 있지만 모든 사람을 다 같이 조인해서 하나가 돼서 좀 더 시카고의 자랑스러운 상공회의소를 저는 한번 해볼 의욕이 있어서 오늘 수락한 겁니다. 한번 같이 이해하고 협조하고 단합해서 상공회의소답게 한번 운영을 해볼까 하는 그런 자신감, 책임감 어, 있지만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어떻게 이 고난을 어, 겪어야 되겠느냐 했는데 저는 빚이 사실 상공회의소 빚이 얼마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차근차근 어, 재무를 한 사람 선정해서 차근차근 하고 또 non-for-profit organization에 저의 생각은 지금 변호사라도 한 분, 어, 어떤 패션이 있으신 분을 한 설정을 해서 상공회의소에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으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변호사, 재무, 회장, 이사장 모든 어, 단체의 조직을 튼튼하게 하면서 하나씩 처리해갈 생각이죠.
우리가 앞으로 부리말 축제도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 돈을 많이 벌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있고, 상공회의소에서는 많은 범위를 우리가 열심히만 하면 돈을 벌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적자가 어땠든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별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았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적자를 안 보고 과거의 적자를 도와줄 수는 있다 했지, 제가 뭐, 음, 어, 재정을 맡겠다는 이런 얘기는 절대 없을 것입니다. 전직 회장들은 저는, 어, 고문이나 자문위원회로 초대를 할 생각입니다. 싸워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고, 우리 현재는 이거는 뭐 정권 다툼도 아니고 상공회의소는 꼭 필요한, 어? 어, 우리 교민사회도 필요하지만 이 시카고 시청과 주류사회에 꼭 필요한 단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섰는데, 좀 외람된 말씀 같지만 우리 상공회의소는 충분히 옛날 사람들이 다 와서 전 회장직을 하시던 분이 전부 다 와서 같이 하면은 이것보다 제일 강하게 정말 출범을 해야 되는, 출범을 할 수 있는 단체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어, 키포인트는 뭐냐면은요, 옛날 사람들 다 오시라 이거예요. 정력이 있는 사람은, 정열이 있는 사람은 전부 모여가지고 한번 해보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 잊어버리지 않고 그분들을 대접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은.